도면 작성 실습 일 삼 주차 삼 차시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치수기입에 대한 허용 한계에 대한 치수기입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허용 한계 치수기입법. 예, 도면에 나타낸 치수에 공차가 주어지지 않으면 기준 치수대로 가공을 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따라서 기준 치수에 제품의 목적에 적합한 공차를 두어 그 공차 범위 안에서 가공을 하는 것이 보편적입니다. 예, 공차의 크기는 제품의 특성, 정밀도 등을 고려하여 기능상 하자가 없는 범위 내에서 공차를 결정하여 줍니다. 허용 한계 치수를 수치에 의하여 지시하는 경우 기준 치수 다음에 공차를 기입하여 표기합니다. 이 경우 내측 외측에 관계없이 위치수 허용차는 위에, 아래치수 허용차는 아래 위치에 기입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위치수 허용차 부분입니다. 즉 치수가 큰 것을 위에 기입하고 치수가 작은 것을 아래에 기입하라는 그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현재의 길이를 봤을 때 삼십 플러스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이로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으로 했을 때 플러스 영 점 일이 크므로 위에 기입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치수를 가공할 때는 삼십 점 삼십 점 일에서 이십구 점 팔까지 안에 치수가 들어오면은 합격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공차값을 가지고 가공을 합니다. 자, 두 번째 걸 보시게 되면은 둘 다 플러스 공차로 적용되어 있습니다. 예, 삼십 플러스 영 점 이, 삼십 플러스 영 점 일. 마찬가지로 삼십 플러스 영 점 이가 삼십 점 공이가 되고 밑에 있는 플러스 영 점 일은 삼십 점 공일이 되기 때문에 위에 큰 치수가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플러스 영 점 이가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의 치수는 삼십 점 이에서 삼십 점, 아, 삼십 점 공이에서 삼십 점 이에서 삼십 점 일까지의 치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치수가 둘 다 마이너스 공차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삼십 마이너스 영 점 일, 삼십 마이너스 영 점 이입니다. 그러면 이 치수를, 이 치수가 가지고 있는 치수는 기준 치수는 삼십이지만 실질적으로 가공을 했을 때 정품이 나오는 그러한 치수는 이십구 점 구와 이십, 이십구 점 구에서 이십구 점 팔 사이에 치수를 내야만이 합격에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예, 위, 위아래 치수 허용차가 영일 때는 플러스나 마이너스 기호를 붙이지 않습니다. 영은 플러스, 플러스 영, 마이너스 영이라는 게 없고 영은 영으로 존재를 하기 때문에 기호를 붙이지 않고 예, 영으로 기입을 합니다. 지금 이 치수를 보시게 되면은 예, 삼십, 제로에서 마이너스 영 점 이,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 점 공공이 이십구 점 팔보다 크기 때문에 이 제로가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삼십 플러스 영 점 이 제로입니다. 그러면 삼십 점 이가 삼십 점 영보다 크기 때문에 이 공차값에 플러스 영 점 이가 위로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치수 기입을 하는데 모든 공차값에 대한 치수 기입은 큰 치수를 위에 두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양쪽 공차가 있는 그러한 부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양쪽 공차에서 위치수 허용차와 아래치수 허용차가 같을 때는 치수를 하나로 하고 그 앞에 플러스 마이너스 기호를 붙여서 표시를 합니다. 지금 이 그림에서 봤을 때 여기서 여기까지의 치수는 삼십 점 삼십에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입니다. 마찬가지 플러스가 위로 가 있죠. 그래서 이 치수는 정확한 공차값에 대해서 위치수 허용차와 아래치수 허용차에 대한 부분을 보시게 되면 공차는 영 점 이지만은 허용차는 이십구 점 구에서 이십구 점 구에서 삼십 점 일 사이에 들어오면은 합격이 되겠습니다. 이 치수로 예, 들어와야 되는 그런 부분입니다. 예, 다음 부분에 예, 한 번 더 보게 되면은 예, 허용 한계 치수는 최대 허용 치수, 허용 치수와 최소 허용 치수에 의하여 표기할 수 있습니다. 즉 쉽게 해서 뒤에 있는 공차값이 아니라 바로 치수로 기입할 수 있습니다. 이때 내측이나 외측에 관계없이 최대 허용 치수는 위에, 그 큰 치수는 위에 두라는 얘기입니다. 큰 치수는 위에, 최소 허용 치수는 아래에 기입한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큰 치수는 무조건 위에 기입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공차값에 대한 표시하는 부분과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삼십 점 일, 이십구 점 구. 지금 현재 이 위에 있던 삼십 플러스 마이너스 일과 같습니다만은 이런 치수로 기입하지 않고 삼십 점 일에서 이십구 점 구까지의 치수가 들어오게 되면 맞다고 표시하는 이러한 치수 방법도 있습니다. 이런 치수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잘 사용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십 점 공오에서 삼십 점 공이 둘 다 플러스 공차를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런 부분도 이런 치수에서는 기준 치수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이 볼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뒤에 공차값을 가지고 있는 부분은 기준 치수라는 게 명확하게 나오지만 이거는 얼마에서 얼마까지라는 이 영역대로 치수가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에 기준 치수를 삼십으로 추정할 뿐입니다. 이건 둘 다 마이너스 공차값을 가지고 있는 그런 부분인데 이십구 점 구팔에서 이십구 점 구오 이런 식으로, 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기준 치수가 삼십이라는 것을 추정할 뿐이지 실질적으로 기준 치수를 삼십이라고 확정을 하지를 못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 기준 치수가 삼십이라는 부분을 예측은 하지만은 기준 치수로 적용할 수는 없습니다. 다음번에는 이 치수에서, 치수에서 최대 허용 치수 또는 최소 허용 치수의 어느 한쪽만을 지정할 필요가 있을 때 치수 뒤에 max나 min을 사용하여 기입합니다. 예를 들어 이 부분이라면 최소 치수는 이십구 점 구가 되어야 됩니다. 즉 이십구 점 구 이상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겠죠. 자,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삼십 점 일 max입니다. 그러면 삼십 점 일보다 치수가 적어야 됩니다. 최대 치수가 삼십 점 일이라는 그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치수 부분에 대한 방법이 잘못된 거와 잘된 거에 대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삼십 플러스 영 점 일 마이너스 영 점 이로 되어 있습니다. 공차값에 대해 큰 치수가 위로 가 있기 때문에 O로 되어 있습니다. 잘 됐다는 그러한 얘기가 되겠습니다. 삼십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 이것도 마찬가지 똑같은 치수이기 때문에 플러스 마이너스를 쓰고 공차값을 하나로 기입해주는 이 부분에 대해서 조건을 충족시켰으므로 O가 형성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플러스 공차값을 가지고 있는 이 부분에서도 삼십 플러스 영 점 이 플러스 영 점 일이지만 삼십 점 공이가 삼십 점, 삼십 점 이가 삼십 점 일보다 크기 때문에 이것도 정확하게 공차값에 대한 기입이 잘 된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 다음번에는 둘 다 마이너스 공차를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삼십 마이너스 영 점 일, 삼십 마이너스 영 점 이 치수입니다. 그러면은 이십구 점 구가 이십구 점 팔보다 크므로 이것도 정상적으로 치수기입이 잘 된 거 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치수기입을 할 때 치수가 큰 쪽을 위에 기입해 주는 게 원칙입니다. 아래쪽에 보면은 삼십 마이너스 영 점 이 플러스 영 점 일입니다. 작은 치수가, 작은 치수가 위로 올라갔으므로 이거는 잘못된 치수 기입법입니다. 예, 두 번째, 이 부분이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똑같은 치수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적용시키고 공차값을 하나로만 적어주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똑같은 공차값입니다. 위아래가 이런 부분에 삼십 플러스 영 점 일, 삼십 마이너스 영 점 일, 큰 치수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것은 맞지만은 이런 똑같은 치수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일로 해줘야 맞는 치수기입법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치수기입법이 틀렸습니다. 그 다음 이 부분은 삼십 플러스 영 점 일, 삼십 플러스 영 점 이인데 큰 치수가 밑으로 가 있고 삼십 점 이가 밑으로 가 있고 삼십 점 일이 위로 올라가 있기 때문에 이 치수는 틀린 그러한 치수기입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마이너스 공차를 가지고 있는 부분입니다. 삼십 마이너스 영 점 이, 삼십 마이너스 영 점 일입니다. 이십구 점 구팔과 이십구 점 팔과 이십구 점 구가 있는데 이십구 점 팔이 위로 가 있습니다. 작은 치수가 위로 가 있으므로 이것도 잘못된 그러한 치수기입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제로를 가지고 있는 치수기입법입니다. 삼십 앞 단위에 뭐가 없습니다. 삼십, 삼십에 제로에 마이너스 영 점 이입니다. 그러면 삼십 점 영이 이십구 점 팔보다 크기 때문에 정상적인, 예, 치수기입법입니다. 마찬가지로 제로에 플러스라든가 마이너스에 대한 치수기입이 없기 때문에 이것도 맞는 치수기입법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두 번째, 삼십 플러스 영 점 이 제로입니다. 이것도 삼십 점 이가 삼십 점 영보다 크기 때문에 맞는 치수기입법이고 제로 앞에 아무런 기호가 없기 때문에 맞는 그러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맞는 치수기입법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공차에 대한 부분입니다. 삼십 점 이가 삼십 점 일 부분보다 크기 때문에 이런 치수기입법도 잘 사용하진 않지만은 정상적인 치수 공차에 대한 부분으로 봤을 때 정상적인 치수기입 부분으로 맞다고 판단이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 이십구 점 구와 이십구 점 팔, 이십구 점 구가 이십구 점 팔보다 크기 때문에 정상적인 치수기입법에서 봤을 때 맞는 치수기입법으로 됩니다. 지금 그 다음에 삼십 마이너스 영 점 이 제로입니다. 그러면은 이십구 점 팔과 삼십 점 공인데 이십구 점 팔이 위에 있으므로 틀린 치수기입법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삼십 점 공과 삼십 점 이가 삼십 점 이가 큰데 아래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이것도 잘못된 치수기입법이 되겠습니다. 삼십 점 일, 그 다음 삼십 점 이, 큰 치수가 위에 가야 되는데 큰 치수가 아래로 갔습니다. 그래서 잘못된 그러한 치수기입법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십구 점 팔과 이십구 점 구가 있는데 이십구 점 구가 큰 치수가 위로 가야 되는데 큰 치수가 아래로 나왔습니다. 따라서 이 부분도 잘못된 그러한 치수기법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이 포락의 조건에 대한 그러한 부분들입니다.
지금 포락 조건의 치수기입, 원통으로 되어 있는 형상이나 평행의 두 평면으로 되어 있는 단독 형체가 기능상 필요하기 때문에 최대 치수일 때와 일 때 완전 모양의 포락면을 넘어서서는 안 된다는 것을 지정할 필요가 있을 때, 즉 쉽게 해서 보시게 되면 백오십을 넘어서면 안 된다는 그런 것을 지정할 필요가 있을 때 기호 뒤에 이를 표시합니다. 즉 주어진 치수 공차의 상한 허용 치수와 하한 허용 치수를 벗어날 수 없으며, 상한 허용 치수일 때는 형상이 완전해야 하며 상한 허용 치수에서 하한 허용 치수로 작아지면서 형상 변동이 되어도 좋다는 그러한 얘기입니다. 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그림을 보시게 되면은 이 그림에서 도면으로 봤을 때는 정확한 직선으로 가면서 파이 백오십에 제로에 마이너스 영 점 공사에 이라는 부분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 포락면에 대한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을 가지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최대의 치수의 값은 이렇게 형상이 비틀어져 있지만은 최대의 형상값은 백오십입니다. 그리고 이 틀어진 양의 부분이 영 점 영사 정도 되고 전체적인 부분들이 되기 때문에 공차값 안에 들어오기 때문에 이 부분은 합격에 대한 부분으로 되겠습니다. 그림을 여기서 봤을 때 마찬가지입니다. 이 그림에서 봤을 때 최대값은 백오십 밀리미터 지점에 근접하면서 옵니다. 최저점은 백사십구 점 구육 안에 어떠한 형상이 좀 삐뚤삐뚤한 그런 원형이 오더라도, 즉 쉽게 완전한 원형이 아니라 약간 형상 자체가 울퉁불퉁한 형상이 오더라도 이 백오십 범위를 벗어나지 않고 백사십구 점 구육을 벗어나지 않는 원형과 비슷한 모양을 하였다면은, 어느 한쪽도 이 공-, 범위를 벗어나지 않았다면은 이 부분은 합격품이 되겠습니다. 다음번에 이 부분 최대 치수가 백오십이고 최소 치수가 백사십구 점 구육입니다. 그러면은 공차값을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합격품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 최대 부분의 치수가 백오십인데 나머지 치수가 없습니다. 이럴 때는 전체가 백오십이면서 진직도가 정확하게 나와서 백오십이 다 맞춰져야 합격이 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부분을 포락 조건에 대한 치수 기입 방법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각도에 대한 그러한 치수 기입법입니다. 물론 각도 치수의 허용 한계 기입 방법에 대합니다. 자, 이 부분에서 각도 허용 한계 기입 방법은 길이 치수의 허용 한계를 지시하는 경우의 기입 방법과 같은 방법을 적용합니다. 적용하며 치수 허용 차이는 반드시 단위 기호를 붙여줍니다. 우리가 각도를 하는데 제 같은 경우는 백분율만 해놨습니다. 백분율만 해놨는데 여기서 도, 분, 초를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라디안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라디안을 사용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반드시 단위 기호를 붙여서 각도를 표시해 줍니다. 제가 지금 부분은 십진법을 사용했고 우리가 도, 분, 초는 육십진법을 사용합니다. 다음 라디안으로 표시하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치수 마찬가지 사십 플러스 마이너스 똑같은 치수이기 때문에 하나로 해서 영 점 일 도에 대한 공차값을 준다. 이 부분은 사십 점 일 도에서 삼십구 점 구 도 사이에 이 각도가 오면 된다. 이러한, 어, 표시가 되겠습니다. 여기 마찬가지 사십에 플러스 영 점 이, 플러스 영 점 일 도 혹은 마이너스 얼마, 마이너스 얼마 이러한 치수로 기입할 수도 있겠습니다. 그 다음은 조립 상태에서 허용 한계 치수 기입 방법. 조립된 부품의 허용 한계 치수 기입법은 치수 앞에 부품명을 기입합니다. 예를 들어 이런 부분에다가 자, 지금 위에 있는 부분이 구멍입니다. 자, 위에 있는 부분이 구멍. 그래서 구멍에 대한 이 구멍이라는 글씨를 써줘도 됩니다. 아래에 있는 부분은 축이겠죠. 자, 그러면은 축이면 축이라는 이런 이름을 써주고 치수 기입을 하라는 얘기입니다. 요 부분에 부품명을 기입하는 부분이 요 부분이 부품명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런 부분이 없을 때는 위에 부분이 큰 치수, 즉 구멍 치수가 거의 대다수가 됩니다. 그래서 육십 플러스 영 점 공삼오 제로 있을 때 이런 부분은 구멍 치수, 밑에 있는 치수는 육십 마이너스 영 점 공공팔 마이너스 영 점 공사이 이렇게 됐을 때 이 부분은 축에 대한 치수가 아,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에는 구멍, 아래쪽에는 축에 대한 치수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이 억지기염일 때는 또 달라지겠죠. 축이 위로 올라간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모든 치수는 위쪽의 치수가 큰 쪽의 치수를 기입을 해줍니다. 공차값에서는.
다음 허용 한계 치수의 기입에서 일반성 사항입니다. 자, 지금 이 치수 기입법, 기입법이 세 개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부분은 이 두 개가 공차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두 개가 공차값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전체적인 치수는 공차값을 주게 되면 문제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 참고만 하라고 괄호 치수로 참고 치수를 적용했습니다. 자, 두 번째 거는 도면은 기준면이 우측이 기준면이 되는 치수기에 대한 기입법입니다. 그래서 기준이 여기에서 치수가 얼마로 진행되는지, 여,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가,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 그 다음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측벽, 이 측벽에 대한 치수가 기준이므로 여기에서 기준에서 치수를 기입하는 그러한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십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칠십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공오 이런 식으로 해서 기준이 여기가 된다. 반대 부분은 기준이 좌측에 기준이 오는 그러한 치수 기입법입니다. 예, 사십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칠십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오. 그래서 이 부분은 우측이 기준이냐 좌측 기준이냐 모든 부분은 기준에서 치수 기입을 하여 줍니다. 다음 누적 공차가 가끔 조금 염려될 때의 치수 기입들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공차가 있고 여기도 공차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의도적으로 여기에 대한 치수를 기입을 하지 않습니다. 안 하고 전체적인 치수 기입을 했을 때 이 치수는 별로 중요치지 않는 그러한 치수로 보면 되겠습니다. 이건 마찬가지입니다. 이 치수도 공차가 적용되어 있고 이 치수도 공차가 적용되어 있고 전체 치수도 공차가 적용되어 있다면은 이 치수는 실제적으로 별로 중요하지 않은 그러한 치수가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공차를 접목하게 되면 이런 공차들이 누적 공차에 의해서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치수 기입법을 이렇게 합니다. 마찬가지 이런 부분에서 두 개의 부분에서 치수 공차가 있고 여기에 있는 치수가 있을 때 이러한 부분들은 참고 치수로 적용하여 가공을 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 예, 병렬 예, 누진 치수 기입법입니다. 자, 이런 부분들은 여기서 여기까지 공차가 영 점 일육입니다. 영 점 일육인데 여기서 여기까지도 또 영 점 일육이면 여기서 여기까지 치수에 대한 부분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치수를, 공차값의 치수를 점점 더 늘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넘어가 있습니다. 천분의, 아, 백분의 십육에서 백분의 이십오, 백분의 삼십이로 이렇게 치수가 커지면서 이렇게 누진되는 병렬 및 누진 치수 기입법으로 이렇게 치수 기입을 하여 줍니다. 그 다음 누적 공차 부분에서 아주 부분이 예민한 부분의 부분입니다. 마찬가지 여기 있는 치수, 여기 있는 치수 했을 때, 이 치수 했을 때 이런 부분은 참고 치수로만 잡아주는 그러한 부분으로 치수를 기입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삼 차시 수업을 모두 마치겠습니다.